수학과 입시를 고민하고 공부하는 사람 헬리오스 김병재입니다. 그 제가 어제 이사를 했어요. 이사를 해가지고 지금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음, 제대로 된 프로로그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해요. 음. 어, 저는 어, 수학을 가르치면서 음, 거진 음, 십 년 정도를 수학을 가르치면서 열 번의 수능을 보냈던 음, 수학 강사입니다. 뭐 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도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음. 그리고 십 년 동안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 아이들을 가르쳐 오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되게 많아서 그 느꼈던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냥 다 할 거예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뭐 지금 제가 어디에 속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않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거예요. 어, 공교육의 문제들, 우리나라 사교육의 문제들, 입시 제도의 문제들 등등. 뭐 그리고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이 왜 못하고 있는지 어, 등등등에 대해서 제가 십 년 동안 가르치면서 아이들과 수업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어, 이야기를 해 가려고 합니다. 지금 첫 번째로 생각하고 있는 주제는요, 어, 수학 공부 다시 하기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아이들은 분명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수학을. 근데 우리 아이들은 수학을 잘 못해요. 왜 그럴까요? 아니, 어머님들, 부모님들께서 학원을 보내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뭐 잘하는 애들이 다니는 학원은 더 잘 가르치나? 그 학원 다니면 성적이 오르나요? 안 오르잖아요. 안 해보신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게. 근데 그렇게 했는데 성적이 올라요? 안 올라요. 그게 성적이 오른다라고 한다면요, 어, 계속 그걸 오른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오르락내리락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올랐다라고 얘기하기 힘든 거죠. 좀 냉정하게 하면 잘 찍은 거지. 그런 변화들은 분명히 어느 순간에 발생해요. 아니, 성적이 어머님들도 잘 생각해보면 어, 어릴 때 공부할 때 성적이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성적이 똑같았던 사람 있나요?
반응 등수건 전교 등수건 똑같았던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거 아니에요. 안 돼요. 그러면 음, 우리 아이들은 열심히 하는데 공부를, 특히 수학을 잘 못해요. 그 왜 그런지 이유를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어, 느낌으로 한번 시리즈물로 지금 제작을 할 거예요. 한 십 회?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십 회에서 한 십오 회? 길게 되면 한 이십 회 정도까지 어, 수학 공부 다시 하기 하, 하자란, 하기라는 수학 공부 다시 하기라는 그런 내용으로 시리즈를 좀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수학 공부 다시 하기 시리즈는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업로드를 할 거예요. 제가 어, 특별한 일이 없다면 매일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아마도 월수금 이, 삼 일은 수학 공부 다시 하기 컨텐츠가 어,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화요일은요, 제가 입시와 관련해서 혹은 학생들의 전반적인 공부와 관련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시간을 좀 마련을 할 거예요. 음, 그리고 목요일은 음, 제가 아이들에게 그냥 하고 싶은 얘기, <laughs> 그냥, 그냥, 그냥 하고 싶은 얘기, 입시와 관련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수학과 관계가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목요일 날 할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앞으로 이 채널이 얼마나 흥할지, 아니면 그냥 저랑 제 지인들 몇 명만 이렇게 보고 끝나는 그런 영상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가능하다면, 어, 이걸 통해서 어느 정도 구독자가 만들어지고, 어, 제가 이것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수준까지, 어, 이 채널이 발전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이것을 통해서, 어, 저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볼 거예요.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잠깐 쉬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는 게 맞거든요. 약간 쉬면서, 어, 이런 얘기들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나중에는 제가 어느 정도 라이브를 어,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조건이 갖추어진다라고 한다면 라이브를 통해서 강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혹은 라이브를 통해서 어머님들이 궁금했던 부분들, 뭐 학생들이 궁금했던 부분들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소통의 과정들도 열어놓을 거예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여러 가지 해설, 어, 모의고사나 이런 풀이들을 라이브로 진행을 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가능하다면요. 어, 기술적인 부분이나 제가 이런 방송을 다루는 능력적인 부분들까지를 다 통틀어서 여러 가지 시도들을 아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냥 다른 수학 선생들, 수학 강사들, 뭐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비슷한 얘기는 안 하고 싶습니다. 그거는 어, 아마 그분들이 틀렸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틀렸다는 얘기는 아닌데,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랑 좀 결이 달라서 그래요. 뭔가 좀 새롭고 신선한 형태의 입시와 수학에 대한 얘기들을 들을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제가 생각했던 것들, 그리고 어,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저는 어, 어린 친구들이랑, 어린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이제 중학생 이하 친구들의 수업에 제가 잘 맞지 않는 이유 등등등도 나중에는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어, 저는 주로 고삼을 수업을 했던 이유 역시도 어, 거기에 조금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튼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어, 제가 내일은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 업로드가 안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목요일날 예, 업로드를 하고, 어, 또 금요일에는 부산에 좀 잠깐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부산에 잠깐 다녀와야 될 것 같아서, 음, 다녀와서 뭐 가는 길을 뭐 영상을 찍을 수도 있겠죠. 어, 그런 생각을 중입니다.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뭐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어, 영상을 찍고 업로드도 하고 할 계획이에요. 지금 뭐 아무 장비 없이 핸드폰 하나만 들고 방-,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 지금 몇 가지 장비들을 조금 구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안 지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 이걸 통해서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이 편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어, 여러 가지 얘기를 드렸어요. 음, 다음, 잠, 잠깐 정리하면 월수금은 수학 얘기를 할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어, 수, 수학 공부 다시 하기라고 하는 시리즈물을 올릴 거고요. 두 번째는 어, 화요일은 입시와 관련된 얘기들을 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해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현재 상황이에요. 이 채널이 어떻게 튈지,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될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 이 채널을 꾸준히 유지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또 굉장히 괜찮은 입시와 수학을 다루는, 그리고 아이들 공부를 다루는 유튜버가 한 명 탄생할 겁니다. 그렇게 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 또, 어, 내일이 지나고 모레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레 물론 목요일이긴 하지만 이번 주는, 어, 목요일 날 올리는 영상이 수학 공부 다시 하기에 대한 영상이 될 거예요. 왜냐면 금요일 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못 올리기 때문에, 어, 첫 번째로, 어, 가장 저의 주 종목이라고 할 수 있고 전공이라고 할 수 있는 수학 공부 다시 하기 컨텐츠를, 어, 월요일 날 올리도록, 아니 죄송합니다. 목요일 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음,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언제나 화이팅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